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세강 시작하겠습니다. 야, 오늘은 제가 나가보니까 길이 완전히 다 얼어붙어가지고요. 제가 이제 집에 들어오는데도 시간이 좀 많이 지연돼가지고 오늘 세강도 함께 좀 시-, 시작이 좀 늦어졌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볼 내용은 네, 이행강제금이에요. 아, 네, 이너프로프라이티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행강제금이 뭐냐? 우리 경찰상 실효성 확보 수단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그 여러 가지 실효성 확보 수단 중에서 자, 경찰 강제라고 하는 것은 즉시 강제와 강제 집행으로 나눠진다 그랬습니다. 즉시 강제와 즉시 강제와 강제 집행으로 나눠지고요. 이와 같은 강제 집행 중에는 대직이강, 대집행, 직접 강제, 이행강제금, 강제징수 이렇게 네 가지가 또 있다 그랬어요. 자, 이 중에서 이행, 이행강제금에 포함되어 있는 강제 집행에 포함된 대직이강이라고 하는 요놈들은요, 전부 다 공통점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의무를 부과했는데 그 의무가 자발적으로 이행되지 않으니까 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효성 확보 수단, 즉 조치가 들어가는 그런 수단들을 우리가 강제 집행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와 같은 강제 집행에는 대직, 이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행강제금, 즉 집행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오늘 살펴보는 겁니다. 자, 이행강제금, 집행벌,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것이냐? 자, 일정한 기한까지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네요. 건물을 철거해라 라는 의무를 부과하였는데 그와 같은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의무를 이행할 때까지 일정 금액을 반복해서 부과하는, 즉 별도 하명인 실효성 확보수단, 강제집행이 바로 이행을 강제하는 이행강제금입니다. 네, 그러고요. 어, 뭐, 뭐라고요? 어, 저, 그렇죠. <laughs> 저 지금 저 갑자기 황공자님이 무슨 얘기를 하시나 했는데 무슨 뭐 법률 상담을 하시는 건가 했더니만, 네. 아, 이거 그러니까 저기 이행강제금 그렇죠. 근데 저기 뭐야, 아, 그렇죠. 저런 게 이제 전기차 충전구역이 어, 지금 행정청이 이행강제금을 부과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지금 자기 의무를 이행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황봉자님께서 살고 계신 아파트에다가 아마 그 관할 행정청에서 너희 아파트는 법적으로 전기차 충전구역, 뭐 친환경 자동차 충전구역을 몇 대를, 몇 대에 대한 충전구역을 반드시 만들어야 한다라는 의무를 부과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해당 아파트에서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계속 버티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행정청 입장에서 이거는 뭐 행정청이 직접 나가가지고 공사하기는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집행은 안 되는 거고요. 대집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행정청에서 그 아파트 단지로 하여금 이행할 때까지 그 아파트 단지가 친환경 뭐 어떤 뭐 충전구역을 만들 때까지 계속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 의무 그 대상자로 하여금 직접 움직이게 막 만들고 있죠. 네, 이런 게 바로 이행강제금이에요. 할 때까지 친환경 그 전기차 충전구역을 만들 때까지 의무 이행시까지 일정 금액을 계속 반복해서 부과하는 하명의 성격을 갖는 겁니다. 어, 네, 좋네요. 실제 현실에서 저렇게 활용을 하는 거고요. 자, 관련 판례 보시면요. 건축법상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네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제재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다. 심리적인 압박을 함으로써 장래 그 의무이행을 간접적으로 강제하려고 하는 것이다. 네, 이런 성, 이런 법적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했고요. 실제 이행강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에 시, 아, 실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 의무 이행했을 때는 시정명령 기간이 경과했더라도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것이 불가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 판례가 바로 이행강제금의 본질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래를 향해서 의무를 이행시킬 목적입니다. 향후 그 의무 대상자가 의무 이행 대상자, 그, 그 국민분께서 의무를 이행할 것을 압박하기 위해서 장래를 향해서 압박을 하기 위해서 부과하는 것이 바로 이행강제금이란 얘기예요. 따라서 이미 의무가 이행된 경우에는 그러면 더 이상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목적이 사라졌지 않습니까? 장래를 향해서 의무가 이행되도록 할 목적인데 이미 이행을 해버렸네요. 네, 그렇다라고 하면은 설사 최초 하명인, 네, 의무를 발생시킨 하명인 시정명령 그 기간이 경과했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행강제금 이제 부과하려고 행정청에 받습니다. 근데 막상 가보니까 전기차 충전구역이 만들어져 있네요. 그러면은 더 이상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이유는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행강제금의 목적에 대해서 보여주는, 보여주는 판례고요. 자, 그 다음 과거, 과거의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인 경찰벌이랑 장래를 향해서 의무를, 의무 이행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인 이행강제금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과거 네가 이러한 의무를 안 했, 의무이행을 안 했다라는 과거 잘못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경찰벌, 뭐 그게 형벌이 될 수 있고 질서벌이 될 수 있겠죠. 과거 잘못에 대한 제재하고, 그리고 네가 과거에 뭐 위반했건 어쨌건 간에 진짜 중요한 것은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앞으로도 의무이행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확보할 것이냐라고 하는 장래를 향한 문제, 서로 별개 아닙니까? 과거에 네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행정벌을 일단 두드려 맞고, 그리고 과거 문제는 과거 문제고 이와 별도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장래를 향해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성격이 바로 이행강제금입니다. 따라서 하나의 사실관계에 대해서 과거 잘못에 대해서는 경찰벌을 부과하고 장래 의무 이행 확보를 위해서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서로 별개예요. 별개. 완전 목적이 다른 제도이기 때문에 행정청이 두 가지 수단을 모두 쓴다라고 하더라도 이중처벌 금지 원칙 위반이 아니라는 판례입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하는 거는요, 대상 의무에 대해서 딱히 제한이 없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아 이거 대체적 자기 의무 같은 경우에는 이행강제금 하지 말자, 대체적 자기 의무는 대집행이란 게 있으니까 대집행을 쓰자, 뭐 그런 식의 논의가 있긴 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대체적 자기 의무에 대해서 보통은 대집행을 하는 것이 맞기는 한데요. 굳이 그럴 필요 뭐 있습니까? 즉 철거 명령에 대해서 철거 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국민이 어, 건물 철거를 안 하기 위해서 버티고 있으면은 직접 때려 부시는 대집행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이행강제금을 부과 못하는 것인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행강제금도 얼마든지 부과 가능하다. 대체적 자기 의무 위반이라고 하더라도 이행강제금 부과하는 거 아무 문제 없다라는 그런 판례입니다. 네, 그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행강제금의 처분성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것도 하나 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면요. 일단 두 문을 좀 따드렸습니다. 농부건긍이에요. 농지법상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의 경우에는 처분성이 부정되고요. 농부입니다. 농지법상 이행강제금 처분성 부정, 농부. 건긍이에요. 건축법상 이행강제금은 네, 처분성이 긍정됩니다. 이게 왜 이런 서로 다른 결, 결론을 불러일으키게 됐냐면요. 자, 뭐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뭐 상세하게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론 정도만 알아두셔도 충분할 것 같은데, 뭐 이유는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농지법 같은 경우에는 농지법 안에 이행강제금 부과에 대해서 규정을 하면서 이 이행강제금 부과, 농지법상 이행강제금 부과 처분에 대해서 불복이 있으신 분들은 비송사건 절차법에 따른 절차를 밟으십시오 라는 내용이 농지법에는 있습니다. 근데 건축법에는 그게 없어요. 비송사건 절차법에 따라서 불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즉 농지법의 경우에는 비송사건 절차법상 비송절차라고 하는 별도의 특별한 불복수단이 마련돼 있으니까 굳이 항고소송 대상으로 삼아줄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거고요.
비소, 특별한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 절차를 밟으면은 권리구제가 돼요. 따라서 굳이 항고소송 대상으로 삼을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 네, 앞선 판례 입장이고요. 뒤에 판례는 건축법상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에 대해서는요, 이 건축법이 별도의 비송사건에 따른, 비송사건에 따른 불복수단을 인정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불복수단인 항고소송 대상도 인정을 안 해주면은 국민분께서 건축법상 이행강제금에 대해서는 불복할 수단이 없게 되어 권리구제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건축법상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에 대해서는 네, 처분성을 긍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요 중간 논리는 이 비송사건 절차법 관련 얘기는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건 민사소송법에서 공부하는 내용이거든요. 모르셔도 상관이 없고요. 다만 이 행정법 관점에서 똑같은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경우에는 처분성이 부정되고 어떤 경우에는 긍정됐으니까 결론 정도만이라도 좀 알아두자라는 취지입니다. 농부건긍이에요. 농지법은 처분성 부정, 건축법은 처분성 긍정, 농부건긍 좀 외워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행정 아, 행정기본법상 이행강제금 관련 규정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요거 좀 보면요. 자, 하여야 한다. 보시면은 뭐 억지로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딱 좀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요 정리된 내용을 한번 쭉 어, 실제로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게 뭐 외울 내용 정도는 아닙니다. 자, 볼게요. 되게 상식적인 얘기예요. 행정기본법상 이행강제금 관련해서 명확하게 부과요건 절차 등을 규정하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문서로 계고와 통지를 하여야 하고요. 그리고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이 있다. 이미 부과된 것이 있다면은 그것 정도는 징수를 하여야 합니다. 자, 요 네 가지는 우리 행정기본법에서 이행강제금 관련해서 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는 것들이에요. 명확하게 규정하여야 한다. 문서로 계고 통지하여야 한다. 이미 부과된 것 징수도 하여야 한답니다. 자, 그러면 할 수 있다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금액을 가중 감경하거나 반복 부과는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공무원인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 좀 금액을 늘리거나 줄이는 거, 반복 부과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해야 하는 것은 명확한 규정, 문서로 계고 통지, 이미 부과된 것 징수 정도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자, 그러면 요까지 이제 이행강제금 우리가 봤으니까 바로 이어서 문제 한번 볼게요. 어이구, 어, 이거 왜 이래. 어, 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이행강제금과 관련된 설명 중 옳은 것은 행정청, 자, 일 번입니다. 행정청은 의무자가 의, 행정상 의무를 이행할 때까지 이행강제금을 반복 부과, 그렇습니다. 반복해서 부과하는 것은, 네, 반복해서 부과하는 것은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고요.
다만 의무자가 의무를 이행하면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를 즉시 중과하되, 중지하되 이미 부과한 이행강제금은 징수할 수 있다. 자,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의 징수, 이거 할 수 있다 했습니까? 아니죠. 요거는 하여야 한답니다. 하여야 한다. 하여야 하는 게 뭐가 있다고? 문서로 계고 통지, 명확하게 규정, 그 다음에 이미 부과된 것 징수, 요런 것들은 하여야 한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 어차피 뭐 부과는 했으나 의무가 이행됐으니까 그냥 하, 거두지 말까? 봐줄까? 안 됩니다. 이미 부과되어 있는 이행강제금 징수는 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네, 틀렸고요. 그 다음 이 번. 이행강제금은 의무자에게 시정명령을 받은 의무이행을 명하고 그 이행기간 안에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이 부과된 사실을 고지함으로써 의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어서 의무이행을 간접적으로 강제하는 행정상의 간접강제 수단에 해당할 뿐만 아니라 시정명령 불이행이라고 하는 과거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로 성격도 가지고 있으므로 이러한 네, 이러한 이행강제금 본질상 시정명령을 받은 의무자가 이미 그 시정명령의 정한기간을 도고시켜서 의무 위반 상태에 빠진 경우라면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기 전에 이미 그 의무를 이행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행정청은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다. 자, 이행강제금 부과하기 전에 이미 의무 이행한 경우 이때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다 그랬습니까? 그거 안 된다 그랬죠. 네, 그거 불가능합니다. 왜? 애초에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목적이 뭐라고요? 이거 그 과거 잘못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지는 행정벌이 아닙니다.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하는 거는요, 과거 잘못에 대해서 책임지라는 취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로 있습니다. 과거 네가 잘못한 사항에 대해서는, 네, 해, 과거 네가 잘못한 태, 사항에 대해서는 행정벌, 즉 행정형벌이나 행정 그 질서벌을 부과받는 것이고요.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 의무가 이행 안 되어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장래를 향해서, 미래를 향해서 의무이행을 담보하기 위한 수단이 바로 이행강제금입니다. 그렇죠. 이미 어, 어, 의무위반 상태 빠진 경우라면 이행강제금 부과되기 전에 의무를 이행을 해버렸다? 의무이행을 해버렸으면 더 이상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목적은 사라진 것입니다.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 과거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네. 장래 의무이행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의무이행이 확보되었다? 더 이상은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네, 이 번 틀렸고요. 삼 번.
전통적으로 행정대집행은 대체적 자기 의무에 대한 강제집행 수단으로서 이행강제금은 부자기 의무, 비대체적 자기 의무에 대한 강제집행 수단으로 이해되어 왔다. 과거에는 뭐 그렇게 이해한 적도 있다. 다만 이는 이행강제금의 본질에서 오는 제약은 아니었다. 그냥 현실에서 뭐 보통 이행강제금은 부작위하고 있을 때, 지금 그 황봉자님이 말씀하신 케이스가 바로 저겁니다. 지금 아파트 단지한테, 특정 아파트 뭐 입주자 대표 회의한테 어, 건물을 철거해라 라고 했는데 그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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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니네요. 참 자기 의무네요. 아, 다시 뭐 아무튼 뭐 황봉자님 말씀하신 케이스도 뭐 비슷한 거죠. 아무튼 황봉자님 말씀하신 그 케이스처럼 충정구역을 만들어라 라고 자기 의무를 부과했는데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행강제 부과하고 있는 것이고, 반대로 하지 말라 그랬는데 뭐, 뭘 하, 위반을 계속 하고 있거나 또는 비대체적 자기 의무에 대해서 뭔가 이행이 안 되어 있구나, 요런 경우에 보통 많이 했었는데 이행강제금의 본질에서 이런 제약을 계속 쓰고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본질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실무상 어떻게 하다 보니까 주로 그렇게 해왔다 이거예요. 그런데 본질상 그런 제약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대체적 자기 의무, 대집행의 대상이 되는 대체적 자기 의무 위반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부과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네, 판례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전부 다 가능하다. 이행강제금 부과는 대상 의무에 특별한 제약이 없다. 그렇게 이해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사 번입니다. 건축법상의 이행강제금 부과처분. 네, 건축법이네, 건축법. 건축법에 따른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에 불복하는 경우에는 비송사건 절차법에 따른 재판 절차 적용되어야 하고, 행정소송법상 항고소송 대상은 될 수 없다. 네, 농부입니다. 농부 건긍이에요. 농지법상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은 처분성이 부정됩니다. 건축법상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은 처분성이 긍정돼요. 그렇습니다. 건축법에 따른 이행강제금 부과처분 항고소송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긍정이 돼요. 왜? 비송사건 절차법에 따른 재판 절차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 번, 사, 사 번도 틀렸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네, 오늘 이번 주 세어경은 요걸로 맞춰보는 걸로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날씨가 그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어제 눈이 엄청 와가지고요. 지금 길이 완전 꽁꽁 얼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뭐 이동할 상황이 있으시면은 좀 조금 더 시간을 좀 빨리빨리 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주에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좋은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네, 태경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